저희 지금 보시면은 1차 시에는 인공지능 윤리로 수업이 진행이 돼요. 그런데 지금 이것까지 하기에는 저희가 시간이 진짜 너무 부족을 해서 이쪽 부분은 아마 PPT 보시면 수업이 다 가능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일단은 교구 연결하는 것부터 좀 진행을 좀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자, 여기 2차 시부터 수업 진행을 하긴 할 건데요. 저희 수업 진행하면서 일단 교구를 학생들한테 보여주긴 할 거잖아요. 학생들한테 보여줄 건데 보여주시고 나서 여기 보시면 센서가 뭐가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필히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세요. 그러니까 라이트가 뭐 앞에 뒤, 왼쪽 오른쪽 뭐 뒤에 상향등 그리고 브레이크 등까지 있다고 얘기를 해주시고 뭐 블루투스 모듈이라는 거, 조도가 어디에 있는지, 조도 센서가 어디가 있는지, 부저가 어디에 있는지 이거는 직접적으로 아이들한테도 알티노를 나눠주고 수업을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보면서 직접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8차시 동안 실질적으로 완성을 하고자 하는 거는 이거예요. 지금 동영상을 하나, 지금 실행이 안 되거든요. 저희가 실질적으로 지금 8차시 동안 하려고 하는 거는 지금 여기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지금 이렇게 저희가 도로를 하나 만들 거예요. 이 도로를 만들어서 얘가 시작 지점부터 끝 지점까지 피해서 어디 부딪히지 않고 잘 움직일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저희 목적이에요. 8차시 안에 할 수 있는 목적이고요. 그래서 저희 일단은 연결하는 거부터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저희 일단 연결을 할 때 노트북에 블루투스부터 연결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 뭐부터 하시냐면 일단 알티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알티노를 꺼내주세요. 알티노를 꺼내주시고 알티노를 이렇게 뒤집었을 경우에 뒤쪽 후미등 쪽으로 보시면은 여기 전원이 있거든요. 이거 옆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틀어주세요. 자, 이렇게 되셨으면 일단 얘를 이렇게 혹시 책상 위에서 하셨을 경우에는 얘가 혹시 나도 모르게 실행을 시켰다가 굴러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학생들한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뒤집어서 내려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신 다음에 저희 아래쪽에 작업 표시줄 쪽에 오른쪽에 보시면 알림창 부분이 있으세요. 거기에서 지금 1번처럼 보이시는 부분을 클릭하시면 블루투스가 있으시거든요. 그 블루투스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블루투스를 누르시면 거기에 블루투스 장치 추가라는 게 있으세요. 이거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이게 화면 공유가 지금 PPT밖에 지금 안 되시는 거죠. 자, 그러면은 잠시만요. 일단 공유를 잠깐 중지를 할게요. 아니요, 보죠. 저는 지금 전체 화면이 지금 필요해서 일단 전체 화면으로 공유를 좀 할게요. 저희 지금 보시면 자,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얘가. 그쵸? 블루투스를 들어가시면 장치 추가를 들어가시면 지금 화면이 이렇게 보이시거든요. 이렇게 보이시면 여기에서 뭘 눌러주시냐면 장치 추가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장치 추가를 누르시면 지금 블루투스 오디오 장치, 마우스, 키보드 등 해가지고 이런 블루투스 부분이 나오시거든요. 맨 위에. 이거 눌러주시고 이제 어떤 게 나오는지 이제 보시면 되세요. 그런 다음에 저희 알티노 뒤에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아래쪽에 요 아래쪽에 블루투스 넘버가 따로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 알티노에 맞는 그 블루투스하고 연결을 좀 해주세요. 그러면 연결 중이라고 뜨면서 연결됨 한 다음에 시간이 약간 지나면 연결 안 됨으로 다시 바뀌긴 하거든요. 그래도 연결이 잘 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에서 완료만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기타 디바이스에 이렇게 본인이 연결한 알티노가 페어링됨이라고 뜨세요. 그러면 일단 노트북하고 알티노하고 블루투스로 연결은 잘 된 거거든요. 그러면 저희는 여기에서 뭐가 필요하냐면 스크래치는 상관이 없는데 혹시나 엔트리나 코디니로 수업을 할 경우에는 포트 번호가 필요를 해요. 그래서 그 포트 번호를 지금부터 확인을 하러 가려고 그래요. 저희 이거 지금 X로 빠져나온 상태에서 검색을 하나 할게요. 검색. 검색에 뭐라고 치시냐면 장치 관리자거든요. 근데 장치만 치면 한글로 장치만 치면 위에 장치 관리자가 나오세요. 이거 그냥 장치 관리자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렇게 장치 관리자가 이렇게 뜨세요. 저희가 필요한 거는 지금 블루투스고요. 거기에서 동작에 들어가시면 장치 및 프린터가 따로 있으세요. 장치 및 프린터 눌러주시고요. 자, 장치 및 프린터에 들어가시면, 자, 여기 줌잇이 없죠. 여기에 보면은 알티노라고 있으세요. 저는 지금 알티노 L, 그러니까 알티노 라이트에 032, 아니, 0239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든 장치에 있든 아니면 지정되지 않음에 있든 둘 중에 하나는 꼭 추가가 돼 있을 거예요. 블루투스로 연결이 돼 있으시면. 그렇지 않으면 만약에 없을 경우에는 여기 장치 추가 있으시죠? 위쪽에. 이 장치 추가를 누르셔서 여기에서 장치를 추가해 주시면 되세요. 거기에서 내가 원하는 거 누르셔가지고 본인 알티노 블루투스 넘버를 클릭하신 다음에 다음 누르시면 추가가 되시거든요. 저는 있어가지고 이 부분은 좀 패스를 할게요. 그러면 본인이 추가한 알티노 장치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그 상태에서 속성 한번 가보시겠어요? 속성. 그러면 이렇게 알티노 본인 넘버 뜨면서 속성이 쭉 나오세요. 거기에서 저희가 필요한 건 서비스예요. 서비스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은 직렬 포트라고 해가지고 저는 COM4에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친구들마다 다 틀려요. 친구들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이거는 꼭 눈으로 확인을 하고 기억을 하고 있으라고 얘기를 하셔야 돼요. 저도 COM4 본인 거 다 확인하세요. 그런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고 나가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확인을 하셨죠? 저희가 지금 쓸 수 있는 게 프로그램을 쓸 수 있는 게 스크래치 그리고 코디니 그런 다음에 엔트리로 연결을 할 수 있는 건데요. 스크래치는 오케스트라라는 프로그램을 설치를 한 다음에 그 안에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오케스트라라는 프로그램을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저희 구글로 들어가 주시겠어요? 구글? 구글로 들어가셔서 오케스트라, 아니, 세온이라고 검색을 한번 해주세요. 세온. IE예요. 세온. 그런 다음에 검색을 해주시면 이렇게 맨 위에 세온이 뜨세요. 그럼 얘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새로운 홈페이지가 나오시거든요. 오케스트라는 여기 보시면 다운로드에 소프트웨어 보이시죠? 예, 여기로 들어가시면 되세요. 다운로드에 소프트웨어로 들어가셔서 공지에 보시면 세 번째 거 오케스트라 2 설치 PC 버전이라고 보이시죠? 네, 요거 설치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눌러주시면 자, 여기에서 저희가 필요한 거는 자, 요 부분이시거든요. 여기 최신 버전 클릭이라고 해가지고 업데이트 날짜 나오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요 최신 버전이 필요해요. 그래서 얘를 누르시면 자, 미리 보기 없음 나오면서 그냥 다운로드 하실 거예요. 다운로드 눌러주시고 그러신 다음에 무시하고 다운로드 할 거예요. 무시하고 다운로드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오른쪽 상단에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다운로드 다 되셨나요? 저는 지금 아직 다운로드 아직 안 됐거든요. 근데 이 위치에 보시면 눌러보셔도 되세요. 그러면 여기 다운로드가 저는 아직 되고, 지금 완료됐어요. 그러면은 잠시 내릴게요. 자, 그러면 여기 오케스트라 2를 클릭을 해주시면 저 다운로드 아직 덜 됐는데 완료라고 뜨네요. 일단은 클릭 한번 해보세요. 아직 덜 됐어요. 다운로드가 다 되시면 여기 모양이 바뀌세요. 그쵸? 그래서 그 다운로드 된 걸 누르셔가지고 자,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아까 걔를 누르시면 이렇게 변경 허용할 거냐고 묻거든요. 그럼 얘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러면서 시작합니다. 설치 시작합니다. 그럼 다음 동의해야지 설치를 할 수가 있으니까 동의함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압축 해제되면서 폴더 만들고 아마 프로그램이 설치가 바로 되실 거예요. 이렇게 설치해 주세요.
네, 선생님들 이것도 저희 그 수업 중에 일부 과정이에요. 이게 프로그램 다운받아서 설치하는 것도 수업 중에 일부 과정이기 때문에 해보시고 가시긴 하셔야 돼요. 학생들하고 수업을 하실 때는. 자, 그러면 설치가 완료됐죠. 저희는 그냥 바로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그냥 체크된 상태에서 마침 눌러주세요. 마침 되시면 자, 여기 드라이브 설치한다고 나오시죠? 네, 확인 눌러주시면 되세요. 다음 눌러주시고 마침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이 상태에서 허용할 거냐고 묻죠. 허용해 주셔야 됩니다. 마침 눌러주시고 그런 다음에 지금 저희 바탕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세 개가 설치가 되세요. 드라이브를 설치를 하고 나면 다시 기존에 있던 거에서 그냥 그쪽에서 처음에 실행시켰던 데서 실행이 되는 게 아니라 다시 실행을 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드라이브 설치한 다음, 설치가 된 다음에는 우리는 여기 그 오렌지색 오케스트라 2만 필요해요. 그래서 얘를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오케스트라가 뜰 거예요. 자, 화면 키워주시고 그러면 저희가 아까 알티노를 연결을 해놨기 때문에 본인 알티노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본인 알티노를. 그러면 연결 중이라고 뜨면서 이렇게 메시지가 나와요. 잠시만요. 저 화면을 없애야 되겠어요. 자, 이렇게 나오시거든요. 그러고 제가 아까 그 포트 번호를 기억해 놓으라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근데 혹시나 알티노가 오케스트라하고는 연결이 됐는데 아까 장치 관리자에서 포트 번호가 안 나올 경우에는 그냥 알티노에 와서 여기에서 확인하셔도 돼요. 여기에서 포트 번호를 가르쳐 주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내 알티노에 여기 배터리 잔량이라든가, 그쵸? 아니면 적외선. 저희 알티노를 보시면 앞쪽에 적외선 3개, 양 옆에 2개, 뒤에 하나 해가지고 총 6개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적외선이 내가 손을 가까이 갖다 댔을 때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한번 친구들하고 한번 해봐도 되고요. 그리고 조도도 마찬가지로 지금 저는 앞에 불을 켜서 조도가 2밖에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이 앞쪽에 보시면 여기 해 모양 있는 부분이 조도 센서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가깝게 제가 지금 화면에 가깝게 되면 좀 커지죠. 그러다가 멀리 떨어뜨리면 어때요? 작아지죠. 근데 가리면 거의 빛이 안 들어가요.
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아이들하고 조도 센서하고 적외선 센서에 대해서 한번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가까이 갔을 때 숫자가 작아지는지, 조도 센서가 밝아졌을 때, 밝은 빛을 받았을 때 조도 센서의 값이 커지는지 작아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학생들하고 얘기를 해주시면 좋고요. 여기에서 실질적으로 저희가 코딩을 할 부분은 이쪽 부분이세요. 여기에서 코딩을 누르시면요. 코딩을 누르시면 프로그램 언어를 선택해 주세요 라고 나오죠. 근데 오케스트라 PC 버전은 이 뒤에 세 개는 다 안 돼요. 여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건 저희는 스크래치를 사용하기 위해서 들어온 거거든요. 그래서 스크래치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스크래치 창이 뜨십니다. 자, 이렇게 스크래치 창이 떠요. 그럼 여기에서 수업을 해주시면 되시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보통 스크래치를 오프라인으로도 다운을 받을 수 있기는 해요. 그리고 거기에서 블럭 수업도 선생님들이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여기 아니면 알티노 라이트를 그 오프라인으로 다운받은 거나 아니면 뭐 스크래치 온라인에서 하실 경우에는 연결이 안 되세요. 꼭 오케스트라로 들어오셔가지고 여기에서 실행을 해 주셔야 되는데, 그럼 일단 들어왔으면 지금 잘 연결됐는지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한번 앞으로 살짝만 전진을 한번 시켜보려고 그러는데, 여기에서 저희가 사용하는 거는 자, 뒷바퀴 구동 좌우가 필요해요. 얘가 필요하거든요. 뒷바퀴 구동 좌우가 필요한데 왜 뒷바퀴 구동이라고 돼 있냐면요. 저희 알티노를 들었을 때 뒤에 부분에 모터가 있기 때문에 얘가 어때요? 훨씬 무겁잖아요, 뒤쪽이. 그래서 뒤쪽에서 밀어주는 거기 때문에 뒷바퀴 구동 좌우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벤트에서 클릭했을 때 뒷바퀴 좌우를 300으로 밀 거예요. 그런데 이 상태에서 실행을 제가 시작하기를 이렇게 누르면, 시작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계속 돌아가요. 그렇죠? 계속 돌아가는데 여기에서 정지하기를 누르기 전까지는 얘는 멈추지 않아요. 그렇죠? 그런 다음에 정지하기 눌렀을 때 되죠. 그럼 여기다 나는 얘를 2초만 실행을 하고 싶어요. 그럴 경우에는 대부분 어떻게 해요? 저희 제어에 가서 1초 기다리기 갖고 와서 이거 2초로 바꾸죠. 대부분 이렇게 하고 끝이잖아요. 기다리라는 게 위에 있는 어떠한 명령 블럭을 2초 동안 실행을 하라는 의미거든요. 근데 얘는 이래도 안 멈춰요. 왜 안 멈출까요? 정지 명령이 없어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꼭 내가 어느 정도 시간을 얘를 움직이고 나서 멈추게 할 경우에는 꼭 뭐가 필요하다? 정지가 필요해요. 그래서 정지는 0으로 쓰시면 정지가 되세요.
그래서 실행을 하시면 2초 뒤에 멈추죠. 자, 그래서 정지 명령이 필요하고요. 앞으로 전진을 할 때는 그냥 이렇게 숫자만 써주시지만 내가 후진을 할 경우에는 앞에 뭐만 붙여주시면 된다? 네, 빼기만 붙여주시면 되세요. 빼기만 붙여주시면 후진을 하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고 저희가 8차시에 해당하는 PPT를 드릴 거예요. 그럼 거기에 맞게끔 이제 코딩을 아이들이랑 친구들이랑 해주시면 되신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일단 스크래치하고 어떻게 연결하시는지 이제 아시겠죠? 노트북에 연결해서 오케스트라 다운 받아가지고 설치해서 들어와서 지금 스크래치랑 연결하는 방법. 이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저희 KT 코디니하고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좀 할게요. 자, 이거 X 누르셔서 다 나오셔도 돼요. 자, 오케스트라도 X 누르셔서 종료할게요. 저희 이 상태에서 어디로 가실 거냐 하면 다시 구글로 크롬 한번 들어가 주시겠어요? 크롬. 크롬 들어가셔서 코디니라고 검색을 한번 해주시겠어요? 코디니 검색하시고 엔터. 그러면 저희한테 필요한 건 얘죠. 자, 요거 클릭해서 들어가 주세요. 그럼 이렇게 되세요. 그러면 저희 그러면 여기에서 어디로 들어가실 거냐면 만들기에 AI 블럭 코딩으로 들어갈 거예요. 일단은 학생들하고도 만들기에 AI 블럭 코딩으로 들어가셔서 저희 하드웨어하고 연결하려면 엔트리 같은 경우에도 엔트리 하드웨어가 필요하잖아요. AI 코딩이도 하드웨어가 필요해요. 그래서 어디에서 다운을 받아주시는 게 편하신가 하면 여기에 보시면 저희 화면에 보시면 여기 하드웨어 연결이라는 게 있으세요. 이거 누르셔서 그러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바로 뭐가 보이세요? 다운로드 보이시죠? 아이고. 자, 요 다운로드를 누르셔가지고 일단 하드웨어 프로그램을 다운을 받을게요. 그러면 요 위쪽에 지금 저 다운로드 받고 있거든요. 아직 안 끝났어요. 다운로드 받는 게. 그럼 저는 지금 다운로드가 잘 받아졌는데요. AI 코디니에서 하드웨어는 일단 프로그램이, 파일이 하나인데도 불구하고 zip 파일로 이렇게 열리게 돼 있어요. 저기 다운을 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요 폴더 부분 누르셔가지고 일단은 내가 다운받은 공간으로 들어갈게요. 거기에서 zip 파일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자, 압축을 풀 거예요. 그런 다음에 그냥 압축 풀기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압축을 풀고 나면은 이렇게 파일이 제대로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서 더블 클릭하셔서 자, 보통 들어가면 Windows PC 보호가 이렇게 뜨세요. 하드웨어를 실행하려고 그러면 그럼 거기에서 뭘 눌러주셔야 되냐면 추가 정보 눌러주시고 추가 정보 눌러주시면 아래쪽에 실행이 다시 떠요. 그래서 실행 누르신 다음에 자, 실행을 눌러주시게 되면 프로그램이 설치가 돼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시간이 좀 걸리긴 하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지금 설치되고 있다는 부분이거든요. 자, 그러면 저는 이렇게 떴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연결을 할 거는 아니에요, 지금은. 그래서 저희 그냥 X 누르고 일단은 얘는 종료를 할게요. 자, 얘도 X로 빠져나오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디로 가서 연결을 해줄 거냐 하면요. 저희 아래쪽에 보시면 PC 프로그램 실행이라는 요게 있거든요. 요거를 클릭해서 실행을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여시겠습니까? 하고 묻죠. 그냥 항상 할 거면 그냥 체크하고 그냥 코디니 하드웨어 열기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럼 다음부터 PC 프로그램 실행을 누르면은 AI 코디니 하드웨어가 실행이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저희 필요한 건 여기에서 뭐죠? 알티노 라이트죠. 그럼 새로운 알티노 라이트를 클릭하시면 혹시나 액세스 하도록 허용하겠냐고 물어보시면 허용하셔야 됩니다. 항상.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근데 저희가 왜 포트 번호를 확인을 했냐면 여기가 필요하거든요. 연결 포트가. 그래서 선택을 눌러서 COM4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러면 바로 여기 장치에 연결되었습니다 라고 뜨면은 연결이 잘 된 거거든요. 그런데 내가 연결 포트까지 건드려 줬는데도 연결이 안 돼요. 또는 포트가 안 나와요. 그랬을 경우에는 여기 USB 드라이버 요거 하나 설치를 한번 해 주셔야 돼요. 먼저. 그러고 나신 다음에 연결하시면 연결이 잘 되실 거예요. 그런데 이 상태에서 X 누르시면 장치하고 연결 끊기시는 거 아시죠? 그래서 앞에 빼기 누르셔가지고 최소화까지만 시켜주시면 되세요. 그러신 다음에 블럭으로 넘어오시고요.
자, 블럭으로 넘어오셔도 저희 이쪽에 카테고리 창에 보면은 알티노 라이트라는 게 보이지 않으세요? 그래서 알티노 라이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오른쪽 끝에 보면은 하드웨어가 있으세요. 여기 하드웨어. 이거 한번 눌러주세요. 하드웨어 눌러주시면 하드웨어 추가라고 맨 위에 보이시죠? 이 하드웨어 추가를 눌러주시고 그러신 다음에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시다 보면 알티노 라이트가 있어요. 알티노가 아니라 알티노 라이트예요, 저희는. 그래서 알티노 라이트를 클릭하셔서 위쪽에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연결을 했고 블럭을 불러왔어요. 그러면은 일단 하드웨어 다시 눌러서 최소화 시켜주신 다음에 자, 여기에서 시작 버튼을 클릭했을 때만 빼놓고 나머지는 버려주시고 알티노 라이트에 가서 뒷바퀴 구동자 사용하시는 방법은 똑같으세요. 뒷바퀴 구동 좌우 300 넣은 다음에 흐름에서 자, 여기에서는 멈추기 1초 사용할 거거든요. 1초만 움직여 볼게요. 그러신 다음에 멈춰 볼게요. 똑같아요, 아까랑 코드는. 그러신 다음에 한번 여기 실행 버튼 누르셔서 실행이 잘 되는지 친구들하고 먼저 확인하고 그런 다음에 코드 짜시면 되세요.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연결은 잘 되셨죠? 저희 일단 지금 연결하는 것까지 지금 하고요. 한 10분만 쉬었다가 그 다음 다시 진행을 할게요. 저희 지금 45분이니까 55분까지 쉬고 55분부터 이제 코드 짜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잠깐 쉬셨다가 10분 뒤에 뵙겠습니다.
네.